더 이상 허위 매물에 속지 마세요. 찾으시는 금액과 조건 말씀해 주시면 수도권 신축 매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로운하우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로운엄마입니다. 오늘은 부천 도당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현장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원래 분양을 하던 분양 매물이었지만 최근에 은행의 공매 물건으로 전환된 공매 현장이고요. 내부 평수 34평과 제가 촬영하고 있는 6층 단 한 세대만 남아있습니다. 분양 마진 뺀 저렴한 금액으로 마지막 한 세대의 주인이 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역은 7호선 신중동역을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신발장 문 4칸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팬트리 공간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설치된 시스템장 무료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그대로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안쪽에 깊이감이 좋게 되어 있기 때문에 유모차까지도 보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톤에 맞춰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내부 들어오시자마자 배치된 서랍장 그대로 드린다고 하니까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아래 정리하시고 위쪽에는 자주 챙겨서 나가실 물품 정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메인 욕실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화장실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안쪽에는 샤워부스로 분리되어 있고 안에 크기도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어서 성인 남자분들도 충분히 목욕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은 거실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는 거실 크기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옆쪽에 소파 자리벽은 소파를 8인용까지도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 폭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소파를 기역자로 놓으셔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가 더 높아 보이겠고요. 곳곳에 라인등과 매립등, 메인등 역할을 하는 실링팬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 환기창도 거실 크기와 맞춰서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막히지 않는 view로 준비되어 있고 지금 6층 여기 한 세대만 남아있기 때문에 이대로 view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맞은편으로 보시면은 1번 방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 1번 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방입니다. 여기는 1번 방 크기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옆으로 길게 붙박이장까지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1번 방에 베란다 공간도 이어져 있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방에 이어진 베란다 공간입니다. 실외기는 밖으로 빼준다고 하니까 빼셔서 여유롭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안쪽까지 여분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짐 정리하시기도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고 김치 냉장고까지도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1번 방 나오시게 되면 옆쪽으로 주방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 주방과 거실은 분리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단차를 낮추어서 식탁 자리 겸 조리대 공간 미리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여기서 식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옆쪽에 1구 인덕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슬라이드 밥솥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싱크대 자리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3구 인덕션으로 준비되어 있고 위쪽으로 보시면 환기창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방 공간의 환기 걱정도 덜 하실 것 같고요. 여분 조리대 공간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어서 소형 가전 배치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 반대편으로 보시면 2번 방과 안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2번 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 방입니다. 2번 방 크기도 1번 방처럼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 충분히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2번 방에서도 베란다 공간 나가실 수 있으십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 방에 이어진 베란다 공간입니다. 여기도 베란다 크기가 잘 나와 있고 수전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대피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도 수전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집에 짐이 많으셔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2번 방 나오시게 되면 마지막으로 제일 안쪽에 안방 보실 수 있으시고요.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붙박이장, 부부침대, 파우더룸이 들어갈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환기창은 가로로 길게 잘 준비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보시면 부부욕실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부욕실입니다. 여기는 부부욕실 크기마저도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사용 가능하시겠고요. 부부욕실은 샤워 칸막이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